안녕하세요. 저는 10년간의 기자 생활을 마무리한 후 저의 알코올 중독 경험, 그리고 거기서부터 빠져나왔던 치유 경험을 책 한 권으로 완성한 박미소라고 합니다. 기자 생활을 그만두고 나서 한순간에 백수가 되면서 그 공허함을 메우고자 과음을 시작하게 됐어요. 처음에는 저녁 때 반주 한 잔씩 하던 게 점심 반주로 앞당겨지고, 그러다가 어느 날은 거의 눈을 뜨자마자 술이 굉장히 당기는 그런 시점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은 그 아이를 학교에 데려다주고 돌아오는 길에 너무 술이 마시고 싶어져서 편의점에서 와인 한 병을 사서 거의 30분 만에 그 한 병을 다 마셨던 것 같아요. 그날 아, 나한테 뭔가 큰 문제가 생겼구나. 그리고 그건 이제 해결하지 않으면 내가 철저하게 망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구나라는 걸 깨닫고 스스로 알코올 중독이라는 걸 인지하고 치유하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. 저의 내면을 들여다봤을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생각이, 아, 불안이 높구나. 자기 기준이 높은 것 같아요. 뭔가 다 잘해야 되고 뭔가 멋있어 보여야 되고, 어린 여자애가 아니라 기자로서 강하고 유능한 사람이다라고 보여지기 위해서 그런 수단으로 좀 술을 마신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직업도 기자였기 때문에 나의 고생을 보상을 해줘야 된다라는 마음이었는데 술로 매번 채웠던 거죠. 술을 마시면 부정적인 감각들이 완화되면서 굉장히 안정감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. 결국에는 불안도가 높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술에 의지하고 제 안정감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알코올 중독이 굉장히 심했을 때는 굉장히 짜증이 많고 인내심이 적은 상태예요. 근데 제가 정서적으로 안정되기 시작하니까 뭔가 선순환적으로 이렇게 굴러가기 시작하더라고요. 벗어나는데 가장 도움이 됐던 건 일단 약이었던 것 같아요. 술을 마셨을 때 느끼는 쾌감 자체가 절대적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갈망의 원인 자체가 사라지거든요. 또 하나 되게 도움이 됐던 건 달리기인데, 어쨌든 달리는 동안에는 술을 안 마시게 되잖아요. 그리고 달리고 나서 느끼는 자기 효능감 같은 게 술이 가져다주는 쾌감을 좀 대체해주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치유해 나가는 과정을 글을 쓰면서 중독으로부터 벗어나오는 엔딩을 맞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속박이 돼서 절주라는 목표를 향해서 나가는데 굉장히 큰 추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. 남편한테 중독 치료를 받고 있다라고 했을 때 남편이 오, 그래? 잘 됐다. 어쩐지 요즘 좋아 보이더라. 이렇게 가볍게 웃어 넘기더라고요. 술을 많이 마시는 문제에 관해서 남편도 인지는 하고 있었는데 저한테 상처가 될까 봐 애써 모른 척을 해주고 있었어요. 중독자들은 자기가 중독이라는 걸 알고 있고 굉장한 수치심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남편이 저한테 담담한 위로를 보내줬던 게 오히려 그게 큰 응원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. 자기가 너무 미워서 내가 싫어서 좀 술을 마시고 뭐든 간에 중독에 빠지는 면이 있거든요. 모든 사람이 가진 문제는 자기만의 온전한 책임은 절대 없거든요. 분명히 사회의 탓, 환경의 탓, 내가 어찌할 수 없는 부분들로 인한 것들이 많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좀 더 객관적으로, 좀 더 관대한 시선으로 스스로를 볼 수 있으면 중독으로부터 헤어나오는 힘을 조금 더 찾을 수 있을 걸 확신할 수 있어요. 되게 불안하고 소심하고 좀 무능할 수 있지만 그 자체가 너기 때문에 너가 너를 사랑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그걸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을 지금도 밟아나가고 있어요. 여전히 기준이 너무 높고 욕심이 과하고 타고난 성격이고 기질이고 불안이라는 게 완전히 없어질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매일매일 스스로를 다스려야 하는 부분들은 남아있는데 그날그날의 정서는 날씨처럼 매일 바뀌기 때문에 파도가 닥쳐와도 그걸 그냥 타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묘를 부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좀 정서적으로 안 좋을 때 매일 영양제 챙겨 먹듯이 조금 더 건강한 방식으로 경감시킬 수 있는 처방을 스스로한테 내려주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